중국에서 요리에 쓰이는 기름이 사실은 하수도의 오물에서 재활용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중국 경찰 당국은 수년간 식당에서 사용되는 하수도 오일을 없애려 전쟁을 치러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줄곧 불법 기름 생산을 단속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암시장에서 거래되는 길거리 음식에서 사용되는 기름이 비행기 엔진의 연료로 사용되는 것과 같은 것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 음식은 많은 기름을 사용하는 편이라 일부 사람들은 쓰레기를 재활용함으로써 기름을 저렴한 방법으로 얻으려고 합니다. 이들은 오일이나 동물 기름을 포함하고 있는 오물을 하수구나 배수시설 혹은 쓰레기 처리장에서 떠온 뒤 공장에서 이를 기름으로 정제한다고 합니다. 이 오물 혼합물이 정제된 뒤 얻는 기름은 재포장되어 길거리 포장마차나 소규모 식당에 시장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팔려나갑니다. 정제된 하수구 및 배수관의 기름에는 암을 비롯한 여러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발암물질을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구역질 나는 기름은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사용되고 손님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이런 곳에서 판매하는 음식을 먹습니다. 다른 여러 국가들이 오랫동안 재사용된 오일을 사용해 왔습니다. 그래도 이를 음식 만드는 데 쓰지는 않았습니다. 보통 정제된 재사용 오일은 상업적인 목적들로 사용됩니다. 최근에는 중국이 아마 이를 음식에 사용하는 유일한 국가일 겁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보잉사는 차이니즈 항공회사와 협력하여 하수 오물을 지속가능한 바이오 연료로 만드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하이난 항공사가 하수 오물 재활용 오일 그리고 항공기 연료를 오십 대 오십으로 섞은 것으로 지난 삼월 상하이에서 베이징까지 비행하는 데 성공한 뒤 중국은 이 오물 기름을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금으로 바꾸고 있나 봅니다.